흡, 핫!
쌤, 보온병 안쪽은 왜 은색이에요?
좋은 질문이야. 좋은 질문이야. 좋은 질문이야. 좋은 질문이야. 누가 했지? 오늘은 과학. 좋은 질문이야. 그건 바로 보온병 내부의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보온병이니까 뭐.
에? 뭔 상관이?
사실 중2과학에 등장하는 내용 중 하나인데요.
누가 중2병이래. 이렇게 어려운 과학을 배우는 시기인데 흥.
온도 차이가 나는 물질 사이에서는 열이 이동하는데요. 열이 전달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헐, 세 가지나요?
바로 전도, 대류, 복사. 전도는 물질을 통해 열이 전달됩니다. 이때 물질은 이동하지 않아요.
시험 볼 때 귀로 전달하는 느낌이요.
오, 맞아. 끓고 있는 냄비. 아, 뜨거. 달궈진 달고나. 뜨겁구나.
아, 아드쌤.
대류는 액체 기체처럼 흐르는 물질, 즉 유체의 이동으로 열이 전달됩니다. 물이 끓을 때 냄비 아래에서 위로 순환되거나
아, 라면 먹고 싶다.
나도. 난방기를 켜면 공기가 순환되면서 따뜻해지죠. 보온병 내부는 이중 구조로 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요 사이를 진공 상태로 만들면 진공은 텅 빈 상태, 기체도 없고 액체도 없는 상태입니다.
진공이 뭐예요?
따라서 내부의 커피가 열을 뺏기지 않게 됩니다. 전도 대류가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근데 안쪽이 왜 은색이나요?
그건 바로 또 다른 열 전달 방식인 복사 때문입니다. 복사는 전자기파, 즉 빛의 형태로 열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늘에서 양지로 가면 마치 제 채널처럼 따스한 느낌임.
아, 쌤.
더운 여름 양산으로 복사를 막기도 하죠. 따라서 내부를 은도금하면 복사 형태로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다시 반사시켜 막아줍니다.
아, 반사, 반사.
라떼는 말이야, 교실 중앙에 열전달 삼총사가 겨울이면 등장. 결국 보온병은 열의 이동을 차단하는 게 주 목적이라서 열을 안 뺏기는 보온병의 역할도, 열이 들어오지 못하는 보냉병의 역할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와, 유익하다. 유익하?
아, 쌤.
자, 다음 질문은?